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순창군 복흥면에 위치한 멋스러운 한옥구조 수리되어 있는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그럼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부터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린 다음 농가주택 매물의 정보 및 특징 등은 항공영상과 필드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항공영상 및 필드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금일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순창군 복흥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의 주 구조는 벽돌 구조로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1963년 12월 31일 단층으로 사용 승인이 난 한옥구조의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의 대지면적은 354제곱미터 107평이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44.99제곱미터 14평의 한옥구조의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현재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취사용 가스는 LPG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방금 전 항공 영상으로 농가주택 매물의 형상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드린 정보 및 특징 등은 영상 마지막 매물 현황표로 매도 금액과 함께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송출이 되고 있는 농가주택 매물은 건축물 대장상 주 구조는 벽돌 구조로 표기가 되어 있으나 보여지는 것과 같이 현황은 한옥 구조의 뼈대 좋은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북특별자치도 순창군 복흥면 한옥구조의 농가주택 매물의 매도금액은 6천만원으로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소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